그 다음에 2차 샌딩으로 번호가 조금 높은 400방이라든지 그 이상으로 샌딩질을 충분히 해서 칼집을 다 없애는 게 일단 가장 베스트. 안녕하세요, 가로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서 쓰는 도마의 간단한 손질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곰팡이가 생겼다 해서 이 도마를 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말투 뭐지 이거? 이 곰팡이를 제거하고 다시 이 도마를 살릴 수 있는 심폐소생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첫 번째 사용할 220번 사포와 두 번째 사용할 이 400번 사포입니다. 이 사포에 나와 있는 번호는 이 번호가 낮을수록 면이 거친 겁니다. 낮으면 낮을수록 이 사포면이 거칩니다. 곰팡이나 오염 부분을 긁어내고 그 다음에 얇은 사포로 두 번째 사포질을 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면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외관상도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장갑을 끼고 이렇게 요런데 검은데 보이시죠? 이 전부 다 지금 이 칼질을, 아무래도 도마는 칼질을 하다 보면은 이 상처가 많이 생기고 그 사이사이에 음식물에서 나오는 이 수분이 거기에 많이 고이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쉽게 이렇게 곰팡이가 생깁니다. 그냥 적당히 저는 그냥 찢어서 바로 샌드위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게 220번 밖에 없어가지고 220번으로 하는데 100번대로 하는 게 훨씬 더 처음에는 이게 오염된 곳이 잘 벗겨져 나갑니다. 모서리 있는 부분이 오염이 많이 되어 있죠. 이 나무도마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기 전에 물을 묻혀주시고 물기를 살짝 닦아낸 후에 쓰시면은 이 음식물에서 나오는 수분이 덜 스며듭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시즈닝을 한다고 해야 되나? 물로 한번 살짝 시즈닝을 한 뒤에 사용하시는 게 마른 도마를 바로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.
지금 한 30분 정도 이 샌딩질을 했는데 사실 이게 힘듭니다. 손으로 하는 거는 사실 이 수작으로 하는 건 힘들어요. 이 샌딩기로 이렇게 밀면은 금방이지만 손으로 하는 거는 사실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깨끗하게 이 흠집난 곳을 다 제거할 수는 없었지만은 요 정도 완벽하게 이 샌딩이 다 이루어지진 않았어요. 그래도 처음 상태보다는 조금은 좀 나아졌습니다. 물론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건 단시간에 지금 이 30분 안에 이걸 다 끝내는 거는 무리고 이렇게 한다는 요령 정도? 샌딩질을 충분히 했다는 가정하에 바로 이 오일 작업을 하겠습니다. 오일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이 도마 전용 오일을 사용하겠습니다. 만약에 도마 전용 오일이 없으면 건성유를 쓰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부처블락 하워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무취, 그 다음에 무맛, <laughs> 무취 무맛 아닌가?
어이가 없네.
어쨌든 오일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른 헝겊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없기 때문에 키친타올로 대신하겠습니다. 오일을 좀 적셔주시고 뿌려주시고 얇게 펴 바른다는 생각으로, 왜 키친타올을 이렇게 추천하지 않냐면 계속 마찰이 있다 보면은 이 종이가 벗겨져 나오기 때문에 가능한 한 될 수 있으면 헝겊으로 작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 충분히 샌딩질이 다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한다는 것 방법을 제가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많은 또 다른 영상들을 찾아보시고 참고하셔서 검은 부분이 생겼다, 칼집이 좀 많이 심하게 갔다, 한 번쯤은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 관리를 해주시면 또 몇 개월간은 거의 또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집에 있는 우드도마가 있으면 관리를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들기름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건성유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이런 거 전용 도마오일 하나 정도도 구비를 해 두셨다가 이런 나무 식기라든지 도마라든지 이런 거 관리할 때 두고 쓰시면 좋으니까 가격대도 10,000원 정도 할 거예요. 내 돈 주고 내가 산 제품이에요. 이렇게 일단 1회 도장, 이렇게 충분히 시간을 두시고 반나절 정도 두고 한 번 더 도장을 하는 게 더 가장 좋겠지, 베스트죠. 근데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은 1회만 도장을 하겠습니다. 아주 곰팡이가 여기 시커멓게 생겼었는데 지금 요 정도면은 충분히 위생적으로 또 깔끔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영상을 또 참고하시고 가정에서 한 번쯤은 이렇게 셀프로 관리를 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그러면은 이상으로 미흡한 영상이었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좋아. 청소는 깔끔하게, 뒷정리는 깔끔하게.